자, 이번 시간에는 라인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 먼저 접속합니다. 자, 여기다가 라인 카메라라고 한번 써보세요. 자, 여기 앞에 사진기 모양이 있는데 이걸 터치합니다. 혹시 복지관이나 이런 데서 많이 하셨던 분들은 요게 기본으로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그럼 업데이트가 뜨시면 업데이트 누르시면 되고요. 열기 누르시면 바로 열기 누르시면 됩니다. 네, 설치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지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엽서처럼 만드는 기능도 있고요. 사진에다가 손글씨 같은 것도 쓸 수 있고, 사진에다가 내용이나 글 같은 것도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사진을 쉽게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요걸 한번 설치를 했다가 지웠다가 다시 설치를 해서 빨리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네, 잘 안 되셨으면 좀 기다렸다가 제 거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세요. 네, 열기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용 약관 동의 후 시작하기 누르시고요. 허용 누르시고요. 자, 요렇게 6개의 메뉴가 있는데 이거는 카메라를 찍으면 기본으로 5장이 사진이 찍혀요. 이건 사진을 찍어서 만드는 거고, 요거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클릭해서 만드는 겁니다. 요걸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갤러리를 터치합니다. 허용 누르시고요. 자, 꾸밀 사진을 하나 갖고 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카페에 있는 사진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선택 단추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기본 선택이 되고 사이즈를 줄이거나 늘릴 수가 있어요. 뭐 여기 부분만 이렇게 나타나게 한다든가 여기를 안 나타나게 한다든가 이렇게 줄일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걸로 맞춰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일 먼저 요거를 누르면, 요걸 첫 번째 걸 누르면 이렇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지금 얼굴 모양이 있는데 요거는 얼굴 관련된 거라서 여기 사람이 있으면 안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없어서 넘어가고요. 여기서는 하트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 지금 네모난 거 한번, 네모난 거랑 모양이 비슷한데 네모도 디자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디자인이 있는데 하트를 한번 눌러봅니다. 하트 관련된 것도 이렇게 아기자기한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콘이 이렇게 만들어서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러브를 넣고 싶다. 그럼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네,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아, 유효기간이 3일밖에 안 되네요. 이거 넘어가고요. 여기 옆에서 꽃 모양, 여기 웃는 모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웃는 모양은 아이콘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고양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네, 스티커를 조정해서 이런 데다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넣을 수 있고요. 요거는 아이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뒤에 들어가는 이제 배경 같은 거를 또 바꿀 수가 있어요. 분위기를. 예를 들어서 이걸로 누르게 되면 이것도 다 유료 버전이네요. 잠깐만요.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다 느낌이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느낌을 넣을 수가 있고요. 디자인, 네, 어울릴 만한 걸 하나 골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한번 저는 해봤고, 요거는 굳이 조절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뒤로 가서, 자, 그 다음 얘가 여기 모양이 있는데요. 이런 거는 좀 종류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양이 되게 많은데 뭐 블루 하와이 같은 것도 있어요. 이걸 누르게 되면 모양이 이렇게 분위기가 바뀝니다. 네. 여기 유료도 있어서 뭐 유료인 거는 선택을 안 하면 되니까요. 밑으로 쭉 가신 다음에 종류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자기 사진하고 어울릴 만한 거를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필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세부 조정인데 요거는 굳이 얼굴 같은 게 나왔을 때 조정하는 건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배경으로만 꾸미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나왔을 때는 요거랑 요거를 눌러서 보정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를 누르게 되면 여기 눈, 얼굴 같은 거를 이렇게 눌러서 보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요렇게만 한번 눌러봤어요. 배경 꾸밀 때는 요거랑 지금 하트 이용해 봤고요. 위에 여기 보면 뭐 또 vignetting이라는 것도 있어요. vignetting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면 좀 연해지고 이렇게 되면 좀 진해집니다. 느낌이. 네, 체크하면 적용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옆으로 이동하시게 되면 여기 브러쉬는 직접 손으로 쓰는 거예요. 직접 이렇게 뭐 그릴 수가 있어요. 자, T자는 글씨 넣는 거. 네, 예를 들어서 여기가 동해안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T자를 눌러서 동해바다라고 한번 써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다음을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글씨체가 나오죠. 그래서 글씨체를 기존에 있는 걸로 그냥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를 이렇게 터치를 해봤습니다. 자, 색상도 바꿀 수가 있고요. 밑에서 색상도 이렇게 자유롭게 여기서 선택할 수가 있고요. 단순하게 선택할 때는 여기서 그냥 단색으로 이렇게 눌러도 되고, 색상을 바다색이니까 좀 파란색으로 하고 돌릴 수도 있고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네, 윤곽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글씨 명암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도 조절할 수가 있고, 네, 굵게 할 건가 뭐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요. 약간 굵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 윤곽선을 누르게 되면 바깥에 글자 옆에 테두리가 나타납니다. 즉 파란색 배경이니까 다른 색으로 검정색을 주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좀 밝은 색, 네, 흰색을 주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흰색으로 해서 네, 요것도 이렇게 조절 한번 해보시면 뭐가 바뀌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강렬하게 저는 한번 바꿔봤고요. 체크를 하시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W자 같은 경우도 약간 이렇게 스티커 모양 이모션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마음에 드는 거를 이건 뭐 굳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요. 옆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뭐 굳이 안 하실 거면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좀 넘어가서 off로 그냥 꺼버리겠습니다. 라인카메라 로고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동해바다를 클릭해서 네, 그래서 조절 한번 해보시고 딴 데로 위치를 조절 한번 해봤고요. 네, 지금 여기서는 이제 사진에서 느낌 한번 넣어봤고 글자 한번 자기가 손 엽서처럼 넣어봤고요. 스티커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여기를 내려받기를 하게 되면 이게 저장이 됩니다. 갤러리에. 네, 하나 만들어 봤고요. 완료. 자, 이번에는 콜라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콜라주. 자, 콜라주를 터치합니다. 자, 콜라주는 뭐냐면요. 이렇게 배율이 지금 나눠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서 디자인을 하나 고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디자인을 고르면 여기에 알맞게 사진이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무거나 하나를 터치를 합니다. 면 3개 중에서 하나를 터치를 하게 되면 카메라에서 할 건가 갤러리에서 할 건가를 물어봐요. 그래서 갤러리를 들어갑니다. 갤러리에서 자기가 찍었던 뭐 카메라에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 네이버 카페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페에서 사진을 한 장, 두 장, 세 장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네, 세 장짜리니까 적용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여기 안에서도 나타낼 부분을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어이구, 잘못 들어요. 옮겨졌네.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서 나올 부분을 할 수가 있고, 얘가 일로 가게 되면 이게 바뀝니다. 위치가. 네, 이렇게 해서 나타낼 위치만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나올 부분만 안에서 간격 조절할 수가 있고요. 자, 간단하게 여기다가 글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만약에 글을 쓰실 거면, 지금 이것도 깔끔한데, 글을 쓸 거면 T자를 눌러서 얘는 여기 뭐 미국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네, 미국이라고 한번 써봤고요. 이렇게 글자도 자기가 디자인을 하나 골라서 이런 식으로 하고, 네, 얘를 잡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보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럼 색상을 흰색으로 하시면 잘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윤곽선은 지금 뒤에다가 눈에 확대기 할 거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해보고요. 네, 좀 더 강렬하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미국 이렇게 체크하시고, 여기는 아까 동해, T자를 눌러서 T 누르시고요. 동해라고 써보고, 쉽죠? 네. 사진에다가 글을 엽서처럼 쓸 수도 있어요. 네. 누르고 요거는 여기다 갖다 놓고요. 원하는 위치에다 놓고, 네. 테두리를 얘는 흰색으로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넣어 봤고요. 네. 여기는 카페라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위치를 적당하게 놓고 얘는 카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것도 디자인을 하나 고르시고요. 갖다가 놓고, 네, 글자 색을 본인이 잘 보이는 걸로 골라서 윤곽선도 한번 바꿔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검정색이 낫겠네, 이건. 네, 눈 확 들어오네요. 검정색 하니까. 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적당하게 놓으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해봤는데 요거를 내려받기를 합니다. 네, 스티커를 넣으셔도 되고, 네, 스티커를 여기는 요게 새로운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 바깥에 테두리 두께라든가 이런 걸 조절할 수가 있고요. 얘도 조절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부드럽게 모양이 굴곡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조정할 수가 있고요.
뒷배경 들어가는 색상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흰색인데 예를 들면 빨간색이면 이렇게 빨간색이 채워지게도 할 수 있고, 얘가 흰색인 게 가장 지금 무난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넣어봤고요. 뒤에 가면 모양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요걸로 해서 굴곡이라든가 이렇게 모양을 바꿀 수가 있는데, 네, 좀 아깝게 더 낫네요. 조정해 보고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걸 누르게 되면 저장이 됩니다. 자, 하나만 더 손글씨로 한번 하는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자, 콜라주 해봤고요. 자, 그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기. 자, 그리기는 직접 이걸로 이렇게 꾸밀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고르시고요. 그 다음, 마음에 드는 게 별로 다른 걸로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로 하나 골랐다 치고요. 꾸미기 누르고, 네, 여기에서 뭐 아이콘 같은 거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런 걸로 해서 갖다 놔도 되고, 이렇게. 그 다음 옆으로 이동해서 T자를 누르고, 아, 손글씨 요번에 한번 손글씨 가르쳐 드릴게요. 요걸로 그리기 누르고요. 여기다가 쓰시면 돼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네, 브러쉬 색상을 검정색으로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12시 뭐 점심 식사 이런 식으로, 점심해요 이런 식으로 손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한번 될 것 같고요. 체크하시면 되고 이렇게. 네, 깔끔하게 쓰실 거면 T자로 쓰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뭐 이렇게 펜 같은 게 있으시면 노트는 핸드폰에 펜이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쓰시면 본인이 손글씨로도 예쁘게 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사진 3장을 다 만들어 봤는데 요거를 홈에 가시면 갤러리 방에 폴더가 있을 거예요. 여기 쭉 가시면 폴더가 어디 있냐면 지금 만들어진 게 여기 라인 카메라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 더블 클릭하시면 지금 만들었던 게 이거랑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거, 그 다음 세 번째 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를 예쁘게 만들어서 여기 공유 단추가 있습니다. 공유 단추를 눌러서 보내고자 하는 사람한테 보내시면 돼요. 이렇게 누른 다음에 뭐 나한테 일단 보내볼게요. 이렇게 확인.
네, 보내고 싶은 사람한테 바로 보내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손글씨로 해서 예쁘게 만든 다음에 뭐 점심시간 약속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고 싶은 사람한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 시간은 라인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에 음짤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